안녕.
안녕.
여러분, 한국에서 도착했어?
안녕. 우리가 도착했는데 조금 피곤해. 검역 때문에 지금 우리의 방에서 지내.
항공편이 어땠어?
러시아에서 여기까지 항공편으로 9시간이 걸렸어. 그거 조금 불편했는데 날 마스크하고 보호복을 입어야 했어.
아, 너희도 건강 검진을 하고 소식에 가입해야 했어. 검역 때 뭐 할 수 있어?
아, 그냥 방에 지내. 여러 번 요리하고 운동하고 텔레비전을 볼 수 있어.
유리, 어떻게 재료를 구해?
나의 음식을 가져오고 나서 문 앞에 놓을 수 있어.
많이 도와줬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자주 연락할게.
네.
도움이 필요하면 나에게 물어봐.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들어와.
네.
오랜만에.
잘 지냈어?
네, 진짜 잘 지냈어. 지금 음료가 가져올게.
네.
조금 기다려 주세요.
네.
이거.
감사합니다.
네. 아,
자기 격리 끝내기와 결혼하기 했어. 축하해.
고마워. 코로나 있기 때문에 결혼식이 진짜 독특했어.
둘이 러시아에서 결혼식을 어떻게 했어?
우리 결혼식이 러시아의 전통적인 결혼식이었어. 먼저 우리 호적등록소에서 모이고 결혼해서 예약한 집에 갔어. 그리고 러시아의 전통이처럼 전통적인 판을 만들어서 판들 물어뜯었어. 러시아에서 누군가 신부나 신랑이 큰 거 물어뜯으면 주인이 될 거야. 그리고 나서 러시아 전통적인 음악을 듣고 손님한테 금은화를 던졌어.
너와 너의 아내는 왜 한국에 왔을까요?
아, 러시아로 유학한 이후로 고향이 많이 그리웠어. 내 아내는 한국에 가본 적이 없어서 우리는 신혼여행을 위한 멋진 추억을 만들고 싶어.
우리는 더 많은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기 위해 제주도에 갈 계획이야. 그럼 계획이 좋아?
나는 계획이 좋겠어. 여러분은 특별한 흑돼지와 신선한 귤을 먹어봐야 해. 그리고 너희들도 갈과산에 가봐야 해. 그곳은 아주 아름답고 유명해.
아, 숙박시설은 어때?
그곳에는 아름답고 호화로운 호텔들이 많이 있어. 인터넷으로 찾아봐.
지금 제주도 날씨는 어때?
날씨가 좋아가지고 너는 따뜻한 옷과 돈을 준비해야 해.
제주에 가서 호텔 예약하는 방법 알아?
웹사이트에서 비행기표를 예약해야 해. 그리고 김포공항으로 비행기를 타러 가. 아, 바닥하고 루이자, 집에 왔어?
네, 우리 집에 왔어.
야, 여러분 내일에 시간이 있어? 우리가 하늘공원에서 방문하기로 했어. 그리고 하늘공원 있는 주인공 방문할 생각 중이야.
물론이지. 너들과 함께 가는 것을 좋아해. 공원에서 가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해?
<laughs> 아, 예쁜 사진을 위해서 띵롱이 좋은 카메라를 가져와. 요즘 날씨가 춥게 돼서 따뜻한 옷을 입는 게 좋아.
어떤 교통편을 탈 수 있어?
우리 모두 네 명 있어서 공원으로 걸어갈게. 그곳에서 가려면 신발 꼭 준비해.
와, 계획이 좋은가 봐. 우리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자.
네, 네.
좋은 시간이 있은 후에 친구들에게 커플이 작별 인사를 한다.
그때는 제주도로 이사한다.
다른 1년 후에 커플의 친구도 제주도에 왔다.
그 후 주말은 재회하고 남은 생을 행복하게 산다.